07 스텔라 1000PG SDH 모델입니다. 지금 제가 작동 테스트를 해보니까요, 진동도 많고 소음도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메모 내용을 보니까요, 이제 축이 올라올 때 걸리는 느낌이 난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제가 이거는 일단 어바웃 작업하면서 전부 다 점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돌려보니까 손에 진동이 많이 지금 전해집니다. 네, 지금 안 내부를 지금 보니까요, 일단 이물질들이 좀 많이 묻어 있습니다. 요 피니언 기어에 보면 이런 부분에 지금 이물질들이 좀 많이 좀 묻어 있고요. 지금 앞쪽으로 갔을 때에 축이 올라올 때 걸린다는 느낌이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샤프트를 점검해 보니까 휘거나 이런 문제는 없는데, 다만 이 샤프트 쪽에 이물질들이 좀 많이 묻어 있습니다. 약간 좀 거칠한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좀 제가 일단 어바웃 작업을 할게요. 그리고 제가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요, 일단 핸들 쪽 양쪽에 지금 소리가 많이 납니다. 이거는 좌측 핸들 베어링입니다. 소리 많이 나죠. 그리고 요거는 우측 핸들 베어링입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소리가 많이 나고요. 그리고 이건 좌측, 이제 이건 센터 베어링인데 얘는 괜찮습니다. 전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부적으로 베어링 두 개가 불량이고요. 요거 일단 세척 작업하고, 그리고 제가 일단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피니언 기어 마모는 좀 상당히 좀 있어 보입니다. 지금 보시면요, 요 기어 쪽 요 안부분, 요 나사 산 부분들 있죠. 요 부분들이 굉장히 밝게 빛납니다. 요 안쪽에 있는 부분들, 요런 부분들 있죠. 요런 부분들이 현재 마모가 좀 많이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뭐 스크래치 같은 거는 보이지 않지만 균일하게 전체적으로 마모는 현재 진행된 걸로서 이렇게 좀 보입니다. 예, 뭐 드라이브 기어도 역시 똑같이 피니언 기어와 맞물려서 하기 때문에 뭐 심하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마모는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예, 크로스 기어는 뭐 타고 넘으면 흔적 없고요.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크로스 기어는요. 네, 타고 넘은 흔적 없습니다. 라인 롤러 베어링은 이상이 없습니다. 제가 이제 점검을 해보니까 소음 나지 않고요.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예, 작업 완료됐습니다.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 네, 회전 굉장히 좋습니다. 저음도 없고요. 진동도 거의 없고요. 걸리는 부분은 역시 전혀 없습니다. 아마 샤프트 쪽에 이물질 때문에 아마 그런 걸 느끼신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상당히 상태가 좋습니다. 예, 핸들 쪽 베어링 2개 교환됐습니다. 작업 완료되겠습니다.